안녕하세요. 제임스 대표입니다. 또 이렇게 삼천만 원 수익을 내신 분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홍 선생님. 이렇게 좀 나이가 있으신 분 같습니다. 그래서 날짜 보니까 한 일주일 만에 이제 삼천만 원 정도 수익 내신 걸로 보이죠? 뭐 천만 원 벌기도 하고, 아, 천이백, 천이백 벌기도 하고, 팔백, 구백, 이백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삼천만 원 수익을 내셨는데, 지금 이분뿐만 아니라 뭐 삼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일억 원, 뭐 삼억 원, 뭐 제가 올린 것도 있고, 회원분들이 올린 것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달러 환율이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달러 수익을 이제 해외 선물로 거래해서 수익 내는 게 달러다 보니까 수익이 더 많아, 더 많아지고 있죠. 그럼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는 그 방법이 뭘까? 방법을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었는데 계속 너무 알려드리기만 하니까 어, 좀 심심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도 퀴즈를 드리려고 합니다. 퀴즈. 자, 퀴즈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해외 선물 나스닥 차트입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해외 선물 나스닥 차트다. 나스닥 트레이더 되고 싶으시죠? 트레이더. 트레이더 뭐 하는 걸까요? 매수, 매도, 손절, 청산, 매매를 잘하는 사람, 전업 투자자, 뭐 우리가 뭐 다양한 표현으로 이렇게 뭐 트레이더다, 전업 투자자 이렇게 뭐 얘기를 하죠. 어, 뭐 사실 용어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남 뭐 시선 의식하거나 그럴 필요 없잖아요. 사실 개개인마다 다 인생의 목표가 있고, 어, 본인이 원하는 어떤 수익이 있을 거고, 나는 한 달에 얼마 벌면 좋겠다, 뭐 하루에 얼마 벌면 좋겠다, 다 그런 게 있으실 거예요. 하루에 뭐 오십만 원, 뭐 많게는 백만 원, 더 많게는 천만 원, 이렇게 개인마다 하루 목표 수익이라는 게 있을 거고, 목표치 뭐 제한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물론. 그리고 월로 봤을 때, 연으로 봤을 때도, 연은 너무 먼 것 같으니까 월로 봤을 때도 뭐 어떤 분들은 뭐 그냥 소소하게 삼백만 원, 소소하게, 어떤 분들은 뭐 천만 원, 어떤 분들은 좀 이제 레벨이 높아져 가지고 이제 오천, 일억, 자금력도 되니까 이제 억 단위가 넘어갈 수 있는 거죠. 물론 자금력이 낮으신 분들도 이제 매매 레벨이 수준이 되게 많이 높아져 가지고 오천만 원 이상 일억 원 넘기도 합니다. 제가 그렇게 올려놓은 것도 있고요. 제가 직접 매매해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보이, 뒤에 보이는 차트가 나스닥 차트인데, 자, 지금이 이게 지금 십일월 이일자니까 뭐 하, 하루 이틀 전 차트예요. 근데 제가 하루 이틀 전 차트를 지금 왜 이걸 지금 보여주고 있느냐? 보여주고 있느냐? 여기 아래쪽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가 뭔가 그 자리예요. 자, 노란 박스를 그렸죠? 또 나왔어. 제임스 노란 박스. 저, 도대체 저거 뭐 하는 건데? 그죠? 뭘 하는 거니까 제가 여기다가 그린 건데요. 이게 오늘의 퀴즈입니다. 제임스 노란 박스 퀴즈. 자, 일 번. 왜 그렸을까? 네.
자, 왜 그랬을까 하면 또 너무 생각이 많아지시니까 문제를 더 쉽게. 이 노란 노란 박스의 진입 방법, 매매기법 이름은 무엇인가? 무엇? 무엇인가? 어, 이게 퀴즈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린 게 꽤 많을 겁니다. 백 개를 넘어서 아마 천 개도 넘을 건데, 거기에 지금 제가 여기, 여기 그린 거에 매매 기법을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퀴즈를 풀어서 저한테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제임스 대표 직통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문자를 하면 뭐, 뭘, 뭐가 좋은 거냐? 일단 제가 작성한 책을 드릴 거예요. 이거, 이거. 제가 해외선물 트레이딩을 한 지 벌써 지금 이십 년이 넘습니다. 그러면서 노하우가 많이 있겠죠. 그거를 수기로 손으로 직접 이렇게 하나하나 깨알같이 작성한 노하우가, 노하우 책을 드릴 겁니다. 페이지가 한 오십 페이지 정도 되고 목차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시중에서 못 구합니다. 그 서점 이런 데 없어요. 제가 직접 작성한 거라서 없어. 이걸 드릴 거고요. 그럼 이 책에는 뭐가 들어있냐? 제가 대회에서 일 등을 많이 하잖아요. 봐봐. 일 등을 열 번을 넘게 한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이 작성한 노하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뒤에 차트가 보이죠? 파란 색깔 띠, 빨간 색깔 띠. 이 띠가 뭔가를 의미하니까 이게 지금 화면에 보일 거예요. 증권사에는 없죠, 이게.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이거를 그 본인 컴퓨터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공부하는 방법도 배우실 수 있으시니까요. 퀴즈 이거 풀어가지고 문자하시면 제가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 선착순 다섯 명입니다. 지금 문자하시면 됩니다.